스코어 스타트 41쪽입니다. 예제 1번 다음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 유리식의 뺄셈입니다. 뺄셈을 할 때는 통분을 해주면 되죠. 분모 두 개를 곱해서 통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문제의 경우에 첫 번째 분수에 분모 분자에 x 더하기 1을 곱해주고 두 번째 식은 분모 분자에 x를 곱해줍니다. X를 곱해주면 이렇게 되고, 그럼 분모가 일치하니까 두 개를 빼주면 x, x 더하기 1분의 그냥 1이 남죠. 자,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거 역시 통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것도 분모가 x 빼기 2 곱하기 x 더하기 2가 되도록 통분을 해주면 첫 번째 분수는 분모 분자에 x 더하기 2를 곱해주면 되고 두 번째 식은 분모 분자에 x 빼기 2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곱했습니다. 그럼 분모는 똑같으니까 일단은 그냥 전개하지 말고 놔두세요. 자, 분모는 놔두고 분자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가 되고 두 번째 거 2x제곱 빼기 4x입니다. 좀 글씨가 이상하네요. 그럼 정리를 해주면 x 빼기 2, x 더하기 2분의 3x제곱 빼기 x 더하기 2가 되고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놔두면 되겠습니다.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자, 세 번째 문제는 곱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붙여볼게요. 자, 첫 번째 식은 분모와 분자가 각각 인수분해가 이렇게 됩니다. 다음 두 번째 식은 x 더하기 1분의 x인데요. 똑같은 식은 약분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답은 x 더하기 3분의 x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4번 문제 나눗셈인데요. 나눗셈은 역수를 곱하면 되죠. 일단은 첫 번째 나오는 식은 x 빼기 4 곱하기 x 더하기 4분의 x이고 곱하기 역수를 합니다. x제곱이 분모, 분자에 x 더하기 4가 있으면 되고 x 더하기 4 약분하고 x를 한 개 약분해주면 분모는 x, x 빼기 4가 되고 분자에는 1이 남게 되겠습니다. 유제 1-1번입니다. 자, 다음을 계산하는 문제인데요. 자, 1번 문제. 자, 1번은 자, 분모가 이렇게 됐으니까 x 더하기 2는 공통이니까 x 빼기 1과 x 더하기 3을 각각의 분수에 곱해주면 됩니다. 첫 번째 식에는 x 더하기 3을 분모 분자에 곱하기를 해줍시다.
다음 더하기 두 번째 식에는 x 빼기 1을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를 해줍시다. 그럼 요렇게 되죠. 그럼 분모가 일치하니까 분자를 덧셈을 해주면 되는데요. 분자가 뭐가 되느냐 하면 여기서 x 더하기 3 더하기 2x 빼기 2, 그러니까 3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주고 아무리 생각해도 인수분해 되지 않죠. 자, 그리고 약분도 되지 않기 때문에 계산이 끝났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문제. 자, 2번은 이렇게 빼라고 하는데요. 자, 얘도 역시 x 빼기 3과 x 더하기 2를 곱해서 통분을 해줍니다. 그럼 분모는 x 빼기 3 곱하기 x 더하기 2분의 x 빼기 2 곱하기 x 더하기 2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식은 x 더하기 2 곱하기 x 빼기 3분의 x 빼기 3 곱하기 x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x 빼기 3 곱하기 x 더하기 2 적어주고요. 자, 분자에서 첫 번째 식에서는 x제곱 빼기 4가 나오고 두 번째 식은 전개하면 x제곱 빼기 3이 됩니다. x제곱 빼기 9가 되죠. 그럼 여기서 합차 공식 이용해서 전개한 다음에 x제곱 없애버리면 마이너스 4 플러스 9, 여기 분자에 5가 남게 되겠습니다. 다음 3번 문제. 자, 3번도 곱하기가 좀 더 쉽죠. 3번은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분수는, 자, 분자는 3 곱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되죠. x 빼기 1 곱하기 x 더하기 3. 자, 분모는 x 빼기 1 곱하기 x 더하기 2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다음 두 번째 식은 x 더하기 3분의 합차 공식 써야죠. x 빼기 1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되고 x 빼기 1 공통인 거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해주면 남는 게 x 더하기 2분의 x 빼기 1 곱하기 x 더하기 1이 남게 되겠습니다. 다음 4번 문제 나눗셈인데요. 자, 분자 인수분해 해주고요. 자, 분모는 x 더하기 5. 자, 나눗셈은 역수를 곱하는 거죠. x 빼기 2분의, 자, 여기 있는 분모를 인수분해해서 여기 분자에 적어줍시다. 이렇게 되네요. 그럼 x 더하기 5가 약분되고 x 빼기 2가 약분되어서 답은 x 더하기 2 곱하기 x 빼기 1이 되겠습니다.